음, 오늘은 뭐 배우나요?
오늘 좀 차분하시네요.
뭐 이왕 하기로 한 거 제대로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오.
제가 또 할 땐 좀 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뭐 사람이 뭐 다 하고 싶은 거 어떻게 하고 살겠어요. 이것저것 아.
폰트 사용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 잠깐 짧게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폰트를 제대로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
그 양재 샤넬 그런 거 안 쓰시게 좀 더 제대로 폰트 다운받고 사용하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폰트도 사진과 마찬가지로 저작권이 걸려있는 폰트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홈페이지에서 꼭 한번 확인하시고 상업용 무료 폰트인지 아니면 사용해도 되는지 이런 것들은 꼭 한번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특히 지금 오늘 보여드린 거는 누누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음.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어, 폰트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좋다.
네, 한번 골라서 다운 받아 보실게요. 보시면 되게 많은 폰트가 있죠.
음.
혹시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시는 것 같으세요?
음, 좀, 좀 내려봐요.
네.
어, 내, 오늘 내 기분 같다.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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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에 있는 거. 이거 위에.
봄, 봄바람새?
그, 봄바람 제.
네, 진행할게요. 네, 여기서 마음에 드는 폰트를 한 가지 다운을 받아봅니다. 하나 골라볼게요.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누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쭉 내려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어, 다운로드가 두 종류로 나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티티에프와 오티에프로 나뉘어 있죠.
음. 네.
여기서 둘의 차이점은 오티에프가 티티에프보다 좀 더 높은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컴퓨터상으로 문서 작업만 할 거다 그러면 티티에프, 아니다, 나는 인쇄를 할 예정이다 그러면 오티에프를 사용했었지만 요즘은 둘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냥 호환성만 고려해서 내 컴퓨터가 윈도우다 그러면 티티에프를, 내 컴퓨터가 맥북이다 그러면 오티에프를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참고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컴퓨터는 윈도우니까 티티에프를 다운받아 볼게요.
네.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한 폰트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 여기서 설치 버튼을 누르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음. 음.
네,
복잡하긴 하네.
이게 복잡한가요?
음, 뭐 이렇게 많이 눌러.
아, 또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폰트를 다운로드 받았는데 폰트 선택창에 그 폰트가 없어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이제 열고 있는 파워포인트 창을 한번 닫았다가 다시 열면 어, 생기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열었고요. 방금 다운로드 받은 폰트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폰트가 생겼죠?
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네, 네, 이 폰트를 눌러볼 거예요. 자, 네, 이번에는 폰트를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다운받은 폰트의 이제 굵기나 사이즈 등을 조절하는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대표님 거 화면 보시면 여기 대제목 부분이랑 소제목 부분이 이렇게 나뉘어 있잖아요. 근데 대제목 부분이 소제목보다 살짝 두꺼울 때 대제목이 좀 더 눈에 잘 띄겠죠. 근데 이럴 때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파워포인트 자체에 내재되어 있는 굵기 기능을 많이 이용을 하세요. 그것도 가능하지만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 자체적으로 굵기를 여러 가지 포함시켜서 나온 패밀리 폰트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대표적인 예시로는 나눔 스퀘어 폰트나 에스코어 드림 폰트 같이 그 자체적으로 굵기에 얇음, 중간, 어, 많이 두꺼움 이런 식으로. 많이 두꺼우신가요?
지금 나 두껍다고 지금.
아, 아니, 아니. 네. 지금 다운받은 폰트 중에 이제 대제목 같은 경우에는 어, 받은 폰트 중에 가장 두꺼운 이 엑스트라 볼드를 적용을 해볼 거고요.
음.
그리고 여기 소제목 같은 경우에는 받은 것 중에 좀 얇으면 소제목은 좋겠죠.
음.
그래서 미디움이나 라이트로 선택을 해줄 겁니다.
음. 어, 다 써있네.
네, 네 맞습니다. 다 써 있어요.
음.
네, 오늘은 타이포그래피가 주는 강력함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조금 정리를 하자면 만약에 나의 기업의 매출액이 작년에 비해서 뭐 오억에서 십오억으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십오억에 대해서 강조를 줘야 되겠죠. 그렇다면 그 십오의 굵기를 높이고 사이즈를 키움으로써 그 십오라는 숫자에 강조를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피치덱에 좀 더 강조를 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굵기나 사이즈를 조절함으로써 타이포그래피를 통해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강력하게 표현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디님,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하기 싫으세요?
아니 뭐 내가 하기 싫다는 건 아니고 그냥.